금광산업 진출을 위한 포괄적인 사업계획을 제시합니다. 현재 시장 상황, 운영 구조, 수익성 분석, 그리고 사업계획 작성의 필수 요소 등 금광산업의 기본 사항을 다룹니다. 금광의 개요, 현재 금가격과 경제적 영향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사금 채굴에 대해 심도 있게 살펴보고 운영에 필요한 사업 구조와 수익성을 분석하며 마지막으로 성공적인 사업계획 수립의 중요한 요소들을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최근 금값을 보셨나요? 금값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경기가 불안해질 때마다 금은 뜨거운 감자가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금을 사는 대신 직접 채굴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죠? 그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일은 아닙니다. 오늘은 소규모 금광 사업 계획이 실제로 어떻게 성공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금광사업이란 무엇일까요? 거대 기업이나 심해 지추에 대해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간단한 장비와 현지 인력을 활용하는 소규모 이동식 사업입니다. 사금 채굴이라고 불리는데 강바닥과 퇴적물에서 소량의 금을 채굴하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은 적절한 위치, 기본 장비, 그리고 좋은 계획뿐입니다. 이 사업이 어떤 모습일지 가정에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대상 지역은 강, 하천, 금이 함유된 토양입니다. 장비는 미니 굴삭기, sluice box, 금 분리기가 필요합니다. 팀은 운영자와 보안 담당자를 포함하여 약 사에서 육 명 정도입니다. 예상 생산량은 하루 약 오에서 십 그램입니다. 수익은 일일 수확량과 금시장 가격에 따라 달라집니다. 실제로 어디서 할 수 있을까요? 국가마다 법률이 다르지만 캄보디아, 아프리카 일부 지역, 심지어 일부 미국 주에서는 특정 라이선스에 따라 개인 금광업을 허용합니다. 환경 승인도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수익성이 있을까요? 한 달에 백오십 그램을 채굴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램당 칠십오 달러로 수익은 만 천이백오십 달러입니다. 운영비용 칠천 달러가 되면 수익은 사천 달러가 넘습니다.
이는 원활한 운영, 즉 폭우나 장비 고장 없이 순도가 적절하다는 가정하에 작성되었습니다. 사업계획서 작성을 실현하기 위한 탄탄한 사업계획에는 다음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일. 금 매장량 증명, 현지 데이터, 위성지도, 테스트 샘플. 이. 장비 및 인력 분석. 삼. 위험과 보상을 모두 고려한 재무정보. 결론적으로 금광 사업을 위한 탄탄한 사업계획을 수립하려면 시장 이해, 탄탄한 운영 구조 구축, 그리고 수익성 분석이 필요합니다. 신중한 계획과 위험 고려는 금광 산업에서 성공적인 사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